지금 마지막 남은 세대는 몇 평이죠?
요게 이제 실사용 같은 경우는 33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전용 면적은 21평 정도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시는데 마찬가지로 복층 구조인 duplex 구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드레스룸이랑 세탁실이랑 있습니다. 순환식 구조로 드레스룸에서 거실로 나오실 수 있고요. 와, 이게
너무 예쁘죠?
네, 신발장이 밖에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 맞아요. 이제 신발 진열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다른 취미생활 용품들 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네. 네, 수납용으로 써도 되고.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네.
이게 수납장이 너무 이쁜데요? 좀 신발이 있어서 좀 깜짝 놀라긴 했지만은, 아, 그쵸.
<laughs>
또 이 애기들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DP 해 놓으시면
네, 맞습니다.
좋네요.
그래서 1층 같은 경우는 룸이 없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네.
완전히 이제 리빙 공간으로만 이용하시고 이제 침실은 상부층으로 올라가셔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근데 1층에 수납 공간이 많아가지고, 네, 이 부분도 상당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오시면은 계단 좌측편에 이제 작은 서재룸이 하나가 있고요.
안에 붙박이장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이긴 해요.
안쪽까지
네네.
되어 있습니다.
네. 맞은편에 침실이 위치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거실로도 쓰셔도 되고.
네.
평수는 제일 작은 평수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룸 2개, 화장실 2개다 보니까 알차게 이용은 가능하세요.
네네네. 샤워룸이 되게 넓은데요.
네, 맞아요.
네.
화장실이 넓고 요즘에는 사실은 방 크기가 조금 좁아지고 리빙 공간 룸들이 조금 다 많이 이렇게 넓어지는 추세더라고요.
네. 아, 저는 이 주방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주방 가전제 가구 같은 경우는 저희가 30평에서부터 50평, 텐트까지 다 동일한 제품으로 다 시공을 도와드려서
발.
네, 맞아요. 유럽산 팔맥 제품 쓰고 있습니다. 뭐 와인셀러라든지 전기 오븐 같은 경우는 밀레 제품 사용하고 있어요.
아,
기본적으로 하이엔드다 보니까 좋은 제품들이 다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와인셀러가 조그맣게 들어와 있긴 하네요.
네, 맞아요. 아까 네.
저는 안 그래도 찾고 있었어요.
<laughs>
지금까지 상지카일룸블랙 아파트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안내해드린 81평, 57평, 33평 3개 타입은요, 3년 전 분양가로 일부 세대는 분양받으실 수 있습니다. 분양 문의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준공이 돼서 입주가 시작되고 있는 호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 문의 있으신 분들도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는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고 현장 투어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